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배틀그라운드 신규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바로 PUBG 파트너 스킨인데요. 베트남 지역의 PUBG 파트너로 MIXI GAMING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스우파에서 히트를 친 HEY MAMA 이모트도 출시했는데요. 먼저 신규 스킨 MIXI GAMING 함께 보시죠. PUBG 파트너 MIXI GAMING 세트입니다. 가격은 천삼백사십 지코인인데요. 구성품으로 상의, 하의, 무기 스킨이 포함되어 있고 보너스 상품으로 MIXI GAMING 스프레이를 지급합니다. 먼저 의상을 보면 상의가 일반 후드티가 아니라 민소매 후드티라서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후드 모자에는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날개로 포인트를 넣어준 것 같아요. 그리고 후드티 입으면 빡빡이 됐잖아요. 그 부분을 헤어밴드로 보강했고요. 개인적인 바람으로 후드티 on off 기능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black and white로 디자인되었고 금테로 포인트가 들어갔는데요. 바지는 용 그림이 그려져 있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바지 핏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펑퍼짐하지도 않고 딱 달라붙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MIXI GAMING in-game 착용샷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티가 딱 달라붙은 걸로 나왔는데요. 이건 완전 옛날 후드티에서 적용됐던 건데 펑퍼짐하지 않습니다. 민소매라서 약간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 오랜만에 슬림 핏 후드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금테 있는 거는 빛을 받으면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시죠? 광원 효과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핏이 이쁘게 나왔네요. 믹시의 스카 스킨입니다. 노란색에서 보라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으로 디자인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색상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포인트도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고요. 손잡이 부분에 텍스트를 집어넣은 것처럼 전체적인 디자인을 텍스트 디자인으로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UBG 파트너는 항상 스카 스킨으로 나오네요. 엠포나 베릴로는 안 나오나? MIXI GAMING 스카 스킨 착용샷입니다. 인게임 착용샷으로 보니까 색상이 은근 괜찮네요. 디자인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고요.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요? MIXI GAMING 스킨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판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승리댄스 헤이마마 함께 보시죠. 승리댄스 헤이마마는 한국 댄스 크루가 창작 안무로 스우파에서 선보여 국내에서 열풍이었는데요. 가격은 천이백 지코인으로 현재 출시했던 이모트 중 가장 비싸게 나왔습니다. 음원 저작권으로 음악은 삽입하지 못한 점 양해 바라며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음원 포함 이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나만의 상점도 오픈되었습니다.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까지인데요. 원래 여덟 개까지 나오는데 저는 대부분의 스킨을 구매해서 남은 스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그닥 좋은 건 안 나왔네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마지막 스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배틀그라운드의 다양한 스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루오피스 스프레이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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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